저희 불이 꺼졌습니다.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아,
불이 꺼져버렸습니다.
아, 또, 아,
아,
고마워.
와,
와, 오늘 우리 조명 좀 다 켤 수 있을까?
아,
어, 됐어요, 됐어요. 딱 뒤에.
어,
우리 디노 생일인데, 자, 우리 디노 소원 빌고
잘 찍어요.
네, 네, 소원 빌어야죠.
불어야죠.
드리겠습니다.
어, 섀도우는 지나겠네요.
경건하게 지는데?
드렸어요?
네.
둘, 셋.
와. 우리 디노 무슨 소원 빌었어요?
저는 어, 항상 늘 그렇듯 우리 이 자리에
아니, 그걸 내려놓고
어,
이 자리, 이 자리에 계신 캐럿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멤버들 그리고 우리 캐럿분들이 항상 영원히 끝까지 함께하고 또 이천십칠 년 한 해도 건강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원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케이크 커팅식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 케이크 지금 솔직히 다 똑같이 생긴 거 진짜 맛있어 보이죠?
네.
너무 맛있어.
오, 진짜 어떡해?
진짜 맛있어 보여요. 네.
하나, 둘, 셋. 따라라라라라. 예.
와.
감사합니다, 정말. 와.
우리 디노 한 입 먹을래요?
먹어야죠. 아, 저, 저 그거 하고 싶어요.
네. 뭐, 뭐요?
제 생일 때 했었던 건데, 일본에서.
네.
공 이렇게 쫙 이렇게 그리는 거.
오, 좋다, 좋다.
여러분, 공을 알고 계세요?
그러면은 공을 공을 잠시만요.
저기요. 네, 공을 깜빡거리게 공을 만들고 있어요.
네, 그게 마지막 단계잖아요.
와, 진짜 예쁘다.
어머, 어머, 어머.
오,
오, 진짜 예쁘다.
오, 오, 뭐야, 이거.
오, 찍어주고 싶다. 어, 찍고 싶다, 이거.
와.
디노가 하나, 둘, 셋 불면은 이렇게 따라라라라 이렇게 일, 이, 삼 층.
진짜?
포토타임입니다.
캐럿분들 센스 있으니까.
어, 너무 예쁜데?
와, 할게요.
너무, 너무 예쁜데? 그럼 영상 찍어야겠다.
혹시 혹시 지금 잠깐만 좀.
네. 영상 찍고 싶은데, 이거.
하나, 둘, 셋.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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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 아직 아니. 연습하는 걸로. 이걸 영상 찍어보려고 해, 해요, 지금. 자, 우리, 우리 멤버들 한번 같이 나눠주세요.
오.
이렇게 이렇게 찍고. 이렇게.
디노 뒷모습 나오게.
어, 디노 뒷모습 나오게.
와, 대박.
자, 나머지 멤버도.
와, 이게 멋 진짜 멋있어.
여러분. 자, 멤버, 어, 우리 캐럿들 다 켜주시고. 야, 좋겠다.
여러분, 더 들으라고? 어, 진짜 이거 한마디 하고 후 불게요.
소원 알겠어요.
네. 에?
아니, 그냥 이렇게 털어서
네.
아니, 그냥 이렇게 일직선.
될까? 일직선만?
제가 앞, 앞으로 볼게요.
다 찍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일 층부터 여기 포함 일, 이, 삼, 일 층, 삼 층, 이 층 다 포함해서 쭉.
한 번에 지금 너무 예쁘게 나와요. 준비.
진짜 예쁘다.
대박이다, 진짜.
여러분, 사랑해요. 와우.
아, 뭔가 되게 되고 있어.
우와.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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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너무 약한가 봐.
오.
한 번 더 불어.
위에, 위에도, 위에도 시작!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안 부러졌다 안 부러졌다. 아이고 잘하네.
진짜
한 번에 끄기 아니에요? 한 번에 끄기?
한 번에 끄기?
한 번에 끄기. 한 번에 끄기. 우리 캐럿들이 실패해서 아쉬웠나 봐.
오케이, 오케이. 아, 고마워요.
한 번에, 한 번에 마지막에 한 번에 나와서. 진짜 촛불 꺼지듯이 그러면 순서를
네.
어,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아, 서두르기 어려우니까.
한 번에 딱 끄기로. 우리 세 번에 맞춰놓고.
아, 네.
아, 오른쪽에서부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죠. 네, 그럼 제가 이동하면서 이렇게 후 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자, 오른쪽부터.
네.
준비.
시작. 여러분, 사랑해요.
계속 불어야지, 계속 불어야지. 우와. 마지막까지
아, 예쁘다. 와, 여러분, 정말 제 십구 년 인생 동안
십구 년 인생 동안
잊지 못할 생일을 보낸 것 같아요.
어, 이거 저희가 뭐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 있으면 정말 충분해요.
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거 아, 아, 고맙다, 진짜로.
네,
아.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정리할 동안 한 입씩 드시고 싶으면 드시고.
네, 아, 진짜. 아, 고마워요.
자, 여러분.
네. 오늘 제가 네, 졸업 무대도 하고 여러분들께 생일 축하도 받고, 정말 오늘 가, 집에 가서 일기 써야겠네요.
네.
아, 쓰기만 해봐.
일기 팬카페 업로드하기. 오케이. 자, 저희 네, 이제 진짜 저희가 어, 벌써.